<clears throat> 자, 오 단계 한번 일단 전체는 하지 않고 일단 클래스 하나 만들겠습니다. 클래스는 요 컴 닷 엘엘에 new 해서 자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이름은 어, quotation 이라고 만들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cancel 시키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int id, 그 다음에 string, 그다음에 content, 그 다음에 string <clears throat> author name, 그 다음에 public quotation. 요거 이제 생성자라는 거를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그 다음에 int id, 그 다음에 string content, content, 그 다음에 string author name, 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this 점 아이디는 id, this 점 content는 어, this.author name. 음, 그 다음에 이 앱 클래스에 가서 이제 <clears throat> 뭘 해줄 거냐? <clears throat> 이제 요 last id 있죠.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id 값 증가한 거, 이거를 int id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quotation에 quotation은 new quotation. 그럼 요때 id랑 content랑 요거 넘겨줄게요. 이렇게. <coughs> 일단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한 게, 어, 일단 id 값을 여기다가 이제 요 우리가 이제 등록하면은 등록 시에 이제 아이디가 하나씩, 아, 이 id 값이 증가하죠. 그 아이디를 여기다가 어, 요 int id라고 하는 요 변수에다가 받아놓고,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이거 new 하면은 객체 하나 만들어진다고 했죠. 음. 그래서 이 quotation이라는 이제 변수가 이 객체를 조정할 수 있는 리모컨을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id, 그 다음 content, 그 다음 author name이 어디로 넘어가요? 어, 일로 넘어가겠죠. 요게 생성자죠, 그죠? 요 생성자가 이제 언제 실행이 돼요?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그때 id, content, 그 다음에 author name이 여기 쏙쏙 들어가겠죠. 어. 여기까지 해서 어, quotation <clears throat> quotation 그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어, 하나 <clears throat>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해줬다. 어. 요거를 한 곳에다 두지 않는 거는, 따로 뺀 거는 뭐 어, 여기는 이제 사실 어떤 명언의 정보가 담기는 곳이겠죠. 음. 요거 하면은 그냥 설계도 하나 여기다 만든 거예요. 어. 클래스는 설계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git add git status git commit quotation class add git push origin main.